아직도 발로란트 lag 때문에 고민하는 흑우들이 있다? 실제로 한국 서버를 했다면 오만 가지 욕설이 오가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인은 현재 아시아 서버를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당신, 아시아 서버 랭킹 일 등을 찍어봤던 제가 추천하는 GearUP Booster를 써보시는 게 어떤가요? GearUP Booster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 전 세계적인 connection이 지원 가능한 브이피엔 서비스입니다. 일단 인터페이스에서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아이 자체가 굉장히 간편해서 마우스와 GearUP Booster를 선택하실 수 있는 판단력만 있다면 그 누구든지 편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이미 검증받은 해외 스트리머인 테멧, 졸즈도 사용 중인 브이피엔입니다. 실제로 GearUP Booster를 사용하고 난 뒤부터는 아시아 서버를 플레이할 때 발생하는 패킷 loss가 현저히 적어지고 총탄이 튀어서 안 맞는다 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게임을 하기 위해선 이제는 당신만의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게 키보드일 수도 마우스일 수도 또 GearUP Booster일 수도 있겠죠. 루인 유튜브 구독자라면 지금 당장 GearUP Booster를 선택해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니, 루인을 위한 후원할 돈이 없는 루돌이 반감 노 라네. 아니 얘들아, 노사모 형님들은 좀 아침에는 자세요. 아침 지금 오전 다섯 시 사십삼 분인데 일어나서 뱉는 첫 한마디가 똥이면 되겠냐 이 똥싸기 새끼들아. 입으로도 싸냐. 이님 아침부터 들어오시면 힘들어요. 다 죽으세요 그냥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밤을 새고 피드백 하고, 그러니까 방송을 어제 아침 다섯 시에 했는데 그러고 저녁 열두 시까지 못 잤거든요. 어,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근데 그 상황에도 다섯 시간 자고 일어났어. 왜 why? 이래야 되니까. It's time to work. 정말 나는 레전드다. 오늘 야시장 한번 뜯고 갈게요. 야, 근데 밑에 숫자 뭐야? 오? 와우, 진짜 인간 쓰레기들 같은 것만 주네. 와, 어? 아, 요거는 건져볼만한 친구인데 제가 이거 지금 결제를 못하기 때문에 중국 서버 결제할 방법이 없다. 우리 또 시청자 중에 나 에이팀 아니 아니 사이다님 오시면은 한번 부탁해봐야겠네요 여러분들. 아, 정신 확 들게 B 한번 띄워줘. 현들. 아, 이 새끼들은 근데 B를 왜 하는 걸까?
我方还剩 一人。
야, 나 진짜 근데 야, 방금 페이드가 내 조준점 안에 들어왔거든? 어, 나 근데 진짜 눈 감아서 못 잡았어. 어, 씨발 미치겠네.
那个瑞娜看起来 很凶。
이거 잠 어떻게 깨지? 어, 잠을 너무 적게 자서 어, 방금 그거 못 잡은 건 좀 아쉬운데?
还剩一名敌人。
이거 봐. 야, 대가리 안 맞는데? 야, 이거 초반에 티 안 나게 얹혀가야겠다. 어, 거스를 수 없는 파도에 몸을 던지는 것도 실패. 와, 나 X됐다 진짜 얘들아. 씨, X됐다. 아, 호들갑 떨지 마. 공사일이야 아직.
로딩 완료. 외츠 갈루이. 참 깼다. 지금부터 시작할게. 얼른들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진짜? 에? 아, 왜 Q를 왜 쓴 거지? 와, 나 지금. 야, 그걸 Q. 아, 여기서 스킬 세생. 아니, 이런 이랑 나, 내가 꼴찌 경쟁을 해야 된다고? 꼴경을? 다 시비 건다. 아니, 나 한 판 못했는데 진짜 내 전적에 이런 오 점이 단 한 판인데 왜, 왜 나한테 인데 새끼야. 아니, 맞잖아. 아니, 나 진짜 한 판 못했는데 이렇게 포켓몬 취급 당하는 거 맞아? 와, 갑자기 야지 주니까 킹받아 죽겠네 여러분들. 네가 이 라운드 클러치하면 형님으로 부를게. 아, 우리 페이드가 좀 가다구가 있다. 방금 이 스킬 썼으면 인데. 이야, 우리 페이드 형은 좀 가다구가 있는데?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정이 없어도 되는 거임? 되는 거야? 아, 야, 얘 잘한다. 근데 나도 이번 런은 잘했는데 왜 다 죽어? 핑 한번 찍어주면서 소심하게. 아, 내가 이 게임 끝날 때까지 일 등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슬로우 스타팅 보여주면 되잖아. 근데 이게 이제 <laughs> 평상시였으면 그렇게 얘기를 할 텐데 지금은 이제 말린 것보다 로딩이 안 돼서 못 풀 가능성이 좀 높아요. 사실 지금 떳떳해질 수가 없는 상황이다. <laughs> 다 죽여줄게 놈들아. 날 무시해? 날 무시해? 뒤졌다 보면 된다. 형 로딩 시작됐다. 형 지금 혈색이 돌기 시작했고 형 지금 피가 돌기 시작했다. 감정적이야. 진정하라고? 아니, 진정이 되겠어? 저런 쓰레기가 날 무시하는데? 아니, 내가 오전 여섯 시 십오 분에 방송 켜서 오 분 동안 잠도 안 깨고 게임에 임했는데 가상하게 여기진 못할 망정 나한테 남 탓을 하고 팀 탓을 해? 아이고, 일 등이네? 겸손하게 하라고. 실력 없으면 친구야. 누군가는 지옥 끝에서 돌아온다니까? 나보다 위에 사람이 있다는 걸 항상 명심하라고 이 새끼야. 난 중국 서버에서 그걸 매일 느끼니까. 아, 이거 내가 쓰는 자리 당했다. 씨. 어, 뭐야? 뭐냐 너? 뭐야? 오다 튕겼나 본데?
와, 백이십이다. 형, 그거는 근데 가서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닐까? 와, 까비 까비. 중국인들은 항상 남자한테만 까칠한 것 같아. 나한텐 한없이 친절하던데. 아니, 구구까까님 여성분이세요? 여성분이신데 중국 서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런 수컷들, 이런 인간 쓰레기들이 있는 서버에서 어떻게 살아남으세요? 괜찮으십니까? 레이디들에겐 어울리지 않는 서버인데? 내 손끝에 마지막 운명이 달렸지만 아쉽다. 찌지? 아니 로보야, 그러게 사람 왜 건드려. 괜히 쪽만 팔고 아침부터. 아니, 물론 나도 잘못했다, 처음에 못한 거. 근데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아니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아침에 좀 말릴 수 있는 거잖아. 자, 오늘 제 일정 소개해드릴게요. 일곱 시잖아요? 일단 한 판 뽑았으니까 여덟 시까지 두 판을 더 뽑아서 십사 분짜리 영상을 열한 시까지 편집을 하고 열한 시에 피드백 하나를 한 다음에 열두 시부터 준비를 해서 한 시에 나가서 현실 피드백을 하러 홍대에 갑니다. 아, 잠 못 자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그래서 제가 지금 좀 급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오늘 진짜 빨리 뽑고 빨리 정리해야 오늘 할 일을 다 할 수 있어서. 아, 씨, 아, 내 거잖아 이거는. 아, 야, 아 이게 아무리 팀이라고 해도 위아래는 있는, 아, 셰리프도, 아이 씨발년들아. 머리 깠다. 야, 제발 형들, 나 조금만 로딩 좀 하게 좀만 버텨주면 안 돼? 왜 자꾸 다쳐 죽는 거야? 아니 우리 팀에 탱크 레이나가 있는데 뭐하러 급하게 이 새끼 그냥 다 밀어버리는데. 이 새끼 뭐 항공 모함인데 지금. 너무 잘 파버렸잖아 형들. 싸이! 만들었잖아. We made it. 그래, 팀이 받쳐주면 요 정도 나오잖아. 아웃풋 인풋이 확실하잖아 형들. 싸이! 와, 씨, 이걸 만들었다고? 외쳐! 갈로인. 아직까지 발로란트는 재밌구나 여러분들. 아직까지 재밌구나.
오른쪽일까?
一中区。
왼쪽일까? 아, 제발. 아, 이거까지 죽였어야 되는데요. 하, 제발. 여기서 이제 우리 팀이 뻘짓거리만 안 하고 알아서 해주면 이긴다. 형, 근데 왜 여기서.
已部署。
아, 좋은데요, 여러분들? 네, 역시 열심히 하면은 오잖아. 기회가 온단 말이야, 여러분들.
爆能器落在中区。
Yeah! 근데 혹시 저만 지금 여기서 불안한 감정 느꼈나요? 지금 저만 여기서 불안함 느꼈나요? 아니, 이거 살짝 애매해졌는데 지금? 일 라운드 때 같이 부딪히는 그 칼이 부딪히는 마찰음을 보고 느꼈어. 됐다라는 걸. 잠시만. 아! 같아서 그래. 같아서 오늘 같아서 그래 오늘 게임이.
守 方 获胜。
두 시에 전할 것 같은데 형들. 두 시에 홍대에서 저를 만약에 보시면 박카스 하나 주세요. 설마 설마 다시 하기라고는 얘기하지 말아주라. 아니지? 다시 하기 아니라 해줘. 아이스. 아까도 근데 수비 스타트는 좋았어. 심지어 X게도 똑같은 맵이에요. 똑같은 맵. 요일갱. 아야, 아 이거 아픈데? 자신 있으면 해보든가. 새끼야, 자신 있으면 해보든가. 되겠냐고. 아니, 소아님 삼만 원 쏘고 어디 갔어? 소아야, 미안하다. 내 사과 받아주고 가. 마음 아파서 이거 방송 진행을 못하겠네. 미안해, 소아님. 영상으로 보시고 화 푸시길 바랍니다. 와, 와, 저건 진짜 무슨 천운이야?
爆能器落在 A 区。
싸이! 제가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방송 시작했을 때 좀 졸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약간 지금 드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잠을 열다섯 시간 깨있다가 네 시간 자고 일어난 건데, 그니까 약간 지금 각성 상태라고 해야 되나? 아, 좀 약간 몽롱한데 정신은 맑아. A를 바로 뛰었을 확률? 삼 퍼센트. 삼 퍼센트의 기적이네. 야, 대가리 빠르다. 아, 이거 근데 킬뎃 보면은 그냥 쫄아가지고 튀어버려. 삼 킬 팔 다이. 이게 킬뎃을 내가 진짜 맹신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엠비티아이야. 어느 정도 맞는 구석이 있어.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전반이든 아니 뭐 끝에 킬뎃이 중요하긴 한데, 사실 웬만한 사람들은 저 삼칠사에서 올라올 생각을 못 할 거니까. 어? 야, 근데 이거 아, 저거 켜진 상태로 들어가면 죽는 거였구나.
잘 가라. 아니 이거 야, 이 대시를 쓸 때 이 밑에 이게 있으면 안 가지는 거였네? 나 몰랐어. 아, 저게 대시 쓸 때 저러면 안 되는구나. 제제! 시원하다. 그냥 마무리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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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